여왕님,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말이야.
네 그 경박한 말투는 도무지 고쳐지질 않는구나. 그래, 궁금한 것이 무엇이지?
이제 그냥 적응해 달라고, 말투 정도는. 여왕님 날개엔 뭐 특별한 힘이라도 있는 거야?
내 날개. 내 날개에서 바람이 분다니 그게 무슨 소리지?
그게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하지? 되게 묘한데 아무튼 기분 좋은 바람이야.
기분 좋은 바람이라. 그래, 너 역시 바람의 힘을 다루는 자. 이 날개에 깃든 힘을 알아본 게로구나.
날개에 깃든 힘?
그래, 이 날개에는 고대 바람의 힘이 깃들어 있으니 말이다. 아무리 그래도 내가 힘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느끼지 못하는 것이 보통일 텐데. 나마리에, 역시 너는 특별한 모양이구나.
아, 그래? 이거 여왕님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뭔가 익숙하지 않은 느낌인데?
나는 있는 그대로를 말했을 뿐이다. 무엇이냐, 그 표정은.
어? 내 표정이 뭐 어땠는데 그래? 그 어떤 다른 뜻도 없으니 그렇게 화내지 말라고.
저처럼 무례한...